세워빼기에서 이렇게. 이 친구 지금 오른발 보세요. 막잖아요. 막은 상태에서 들어가 보세요. 못 들어가요. 왜냐면 다리로 가로막는단 말이에요. 얘는 옆구리를 주기 싫어. 밑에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는 위에서 뭘 해야 돼? 손으로 바지를 잡고, 너무 기본적인 거죠. 그냥 진짜 완전 직관적인 거. 바지를 잡고 밑으로 버려야 돼요. 그리고 힘을 계속 줘야 돼요. 어디로? 나는 위로 올라가고 싶으니까 이 다리가 쫓아오지 말라고 밑으로 계속 힘을 줘야 돼. 그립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패스를 할 때. 바지를 계속 밀어줘야 다리를 끌어올려 볼까요? 안 올라가잖아. 왜? 물리적으로 계속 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가로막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서 옆구리를 안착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리쉴드에서 한 번 더. 얘는 다리를 먼저 구출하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와이퍼. 그리고 이제 왼손으로 상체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지를 여기서 이미 한 개 잡아놓는 거죠. 다리 애초에 못 올라오게 하려고. 얘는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리가 올라올 거라는 거를. 바지를 잡고 밑으로 찍어 내리면서 올라가 볼까요? 요렇게 중심을 낮추면서. 그러면 밑에 있는 친구가 다리를 올리고 싶지만 밑에 다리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총총총총총총총 올라가서 달라들면 사이드로 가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